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기 지금 호텔입니다. 어디냐면 제주도입니다. 제주도. 자, 지금 뭐 제주도 오늘 출장 왔어요. 출장 와서 제주도에서 한 이틀, 한 삼 일, 예, 이박 삼 일 일정으로 오게 됐습니다. 자, 이 뭐 십일월 달에 이제 큰 행사가 있어가지고 이제 그거 좀 준비도 좀 해야 되고, 어, 차분하게 좀 정리해야 될 일들이 좀 있습니다. 예, 아시다시피 이제 다음 주부터 뭐 언론 중재위, 어, 소송건이 하나 있고, 어, 또 명예훼손, 학폭 사건 명예훼손 들어온 내용들도 있어서 관련 서류들도 정리를 좀 해야 되고, 어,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. 내일은 아마 차분하게, 어, 밥도 먹고 산책도 좀 하고 사우나 가고, 예, 그러면서 좀 이게 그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제주도 왔는데 오래간만에 왔어요. 한 이 년, 이 년 좀 더 넘은 것 같은데요. 코로나 때 사실은 이제 거의 못 타봤는데 오늘 느낌은 아우, 이게 정말 바글바글합니다. 사실 제주도 사람들 많아요. 지금 많고 이 공항에서도 어, 비행기가 뭐 빈자리가 하나도 없었습니다. 제주도 왔더니 뭐 택시들이, 어, 뭐 즐거운 비명을, 어, 질렀습니다. 제가 있던 뭐 광주는, 어, 택시들이 손님이 없어가지고 다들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곳은 좀 다른 느낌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제 호텔이에요, 호텔. 여기 호텔, 어, 메종글래드 호텔. 저는 처음 와봤는데, 어, 오래된 호텔인 것 같아요. 한 사십 년 정도 됐고, 제주도 분위기, 이 경치 분위기 좀 느껴지십니까? 예, 안 느껴지시죠? 예, 사실 혼자 지금 호텔 안에만 있으니까 잘 모르겠어요. 제주도 하면 뭐 파도 소리, 또 바람, 바다 막 이렇게 좀 있어야 되잖아요. 사실 근데 못 나오고 있을 것 같아요. 일정들이 그렇게 안 되고 있어서, 어, 당분간 호텔에서 일도 좀 보고 사람들 좀 만나고 행사 기획안도 준비해야 되고, 예, 소송 관련된 서류들도, 어, 작성을 하면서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제주도 경기, 관광 경기, 아, 이거 좀 분위기가 많이 좀 풀리는 것 같아요. 이 풀려서. 아, 이 제주도는 진짜 밖에 안 나갔지만 이게 사람들이 많이 오면서 이 소비를 하고 관광을 하다 보니까, 어, 그런 기대 심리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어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엊그저께 제가 기사를 막 송고하고 하는 인터넷이 막 안 되더라고. 급한 기사였었는데 그거 봤더니 그냥 케이티가 난리가 났더라고요. 자영업 사장님들 그때 한참 바쁠 때 점심 영업 시간이었을 텐데, 아, 이거 계산 안 되고 그랬으면 얼마나 이 당황스러웠을지 모르겠네요. 이 카드 포스기 계산 안 되고 난처하잖아요. 바쁠 때 하필이면 이런 일이 또 일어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. 제주도 와서 지금 혼자 있습니다. 혼자, 혼자 있어서, 어, 되게 좀 차분해지네요. 차분하고 사실 저녁에 뭐 맥주라도 한잔 하면서 라이브 방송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그건 볼게요. 아무 숙제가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. 예, 알다시피 지금 이게 기사가 진짜 사회적인 이슈 같은 기사를 그냥 최근 들어서 한 세 개 정도 연달아 썼다 보니까 소송이 그와 비슷하게 또 들어오네요. 예.
참 이게 그 기자로서 이 진짜 큰 일을 했다라는 그 성취감 또 보람도 있지만 그에 못지않게 좀 골치가 아픈 좀 일이 있습니다. 하지만 예, 잘 해야죠. 뭐 이겨내야죠. 그리고 앞으로도 예, 계속 강공하겠습니다. 예, 오늘 결심을 했어요. 칼을 뽑았으니까, 칼을 뽑았잖아요. 지금 나와서 지금 뭐 수풀을 흔들었더니 뱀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고 몇 마리 맞아 죽었어요. 근데 더 큰 게 또 나왔어요. 뒤에 봤더니, 아, 숲을 흔들어 봤더니 아나콘다가 또 한 마리 숨어 있더라고요. 진짜 큰 건이 또 하나 숨어 있습니다. 예, 불법 부동산 투기 관련해서 큰 내용이 있는데 좀 두렵기도 하지만 오늘 결정했습니다. 소신껏 나가기로, 강공을 하기로 했습니다. 인생 뭐 있겠습니까? 노 받고, 예, 저 말씀드렸다시피 어, 빚진 거 없습니다. 예, 없어요. 빚진 것도 없고 소신껏 하고 있으니까, 아, 그 외압이라든가 내압에 흔들리지 않고, 예, 밀고 나가겠다. 예, 하기로 했습니다. 다 지금 조사해서 집중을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좀 힘든 일도 있었지만 사실 좋은 일도 좀 많이 있습니다. 한번 내일이나 모레 정도, 어, 말씀 좀 드릴 생각인데, 어, 생존창업 유튜브로 시작한 지 한 이 년 정도 지났는데 거의 처음으로, 어, 이 광고, 광고 의뢰가 들어왔습니다. 광고 의뢰. 예, 프랜차이즈 그 회사에서 이 수제버거인데요. 예, 거기서 광고, 유료 광고 협찬 이 제작 지원비가 처음으로 지금 들어와서 관련한 현장 취재하고, 어, 이 프랜차이즈 분석에 대한, 어, 영상들 내일 정도 이게 업로드가 될 것 같고요. 어, 또 유튜브 기자 이렇게 생활을 하는 제 이야기를 듣고 싶다고 광주에 있는 모 대학에서 이 강의 요청이 들어왔습니다. 예, 강사. 자영업을 하면서 이, 이 성공과 실패, 사실 크게 성공하지는 못한 것 같은데 이제 작년에 크게 말아먹었죠, 사실은요. 예, 사업을 폐업을 하고, 어, 힘든 시기를 보냈었는데, 그러면서 시작한 유튜브, 어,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이 언론사 헤럴드 경제신문에 다시 복귀를 하게 됐는데, 그 이야기를 우리 대학생들에게 전해주라, 예, 살아있는 이야기를 좀 해달라 라고 해서 그런 요청도 받았습니다. 살다 보니까 별일이 다 있네요. 사실 일 년 전 영상을 되돌려 보면 어, 거의 정말 인생이 진짜 바닥까지 내려온 것 같고 앞이 안 보이고 정말 고민하고 정말 스트레스도 많이 쌓였어요. 잠도 못 자고 그랬었는데 또 시간이 지나고, 어, 또 하루하루 또 최선을 다해서 살다 보면 또 새로운 기회가 올 것 같다, 예, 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 아, 이 전국에 계시는 이 자영업 사장님들, 또 직장인 분들, 어, 많은 분들이 지금 어렵고 힘들고 이 시련의 시기를 이 보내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. 어, 뭐 저도 아직은 미완이죠. 예, 앞으로 가야 될 길이 많고 그 하나하나 뭐 숲을 헤치는 그런 과정들 밟아 나가고 있습니다. 이 말씀드렸던 대로 이 생존 창업으로 유튜브를 시작했고 그, 그, 그 과정이 지금 이 년 한 이 개월 정도 왔는데, 이제 앞으로는 말대로 이제 성공 창업, 예, 돈을 잃고 실패를 하고 어려움이 많았었는데 이제부터는 또 돈도 좀 벌고, 그죠? 예, 그런 이제 선한 영향력을 함께 나누는, 예, 그런 성공하는 모습들로 반드시 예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주 예, 호텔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. 예, 제주시에 있는 메종글래드 호텔. 예, 좋습니다. 호텔 좋네요. 처음 와봤는데 뭐 여기 수영장도 있고 와, 좋아요 지금. 예, 좀 비싸긴 하네. 저녁 먹으러 가야 되는데 뷔페가 저녁 뷔페 먹는데 팔만 원이래. 호텔은 비싸네요. 지금 비싸. 예, 저녁에 그 먹겠습니다. 먹고 와서 어, 또 일도 하고 어, 교육도 하고 미팅도 하고 오늘 하루도 어, 열심히 잘 마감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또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. 아, 행복한 시간, 저녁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